이번 영상은 유페이퍼 사이트에 내 출판사 이름으로 직접 전자책을 등록하는 방법 영상입니다. 우선 출판사 신고하는 방법은 제 블로그에 보시면은 이렇게 상세한 내용이 있으니까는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렇게 자기 이름으로 출판사를 갖고 계신 분들은 이 국립중앙도서관에 출판사로 회원가입을 하고 이렇게 ISBN을 직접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직접 받은 ISBN을 가지고 여기 유페이퍼라는 사이트에 내 출판사 이름으로 전자책을 등록할 수 있습니다. 최근에 완성된 전자책인데요. 보시면은 표지에 유페이퍼가 아니라 제 출판사 이름인 인생이 변하는 서점이라고 되어 있고요. 아래쪽에 판권지를 보시면은 펴낸 곳이 인생이 변하는 서점, 그리고 국립중앙도서관에서 받은 ISBN 번호도 기재가 되어 있습니다. 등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유페이퍼에서 내 페이퍼로 들어가 주시고요. 콘텐츠 등록, 기타 절차는 우리가 일반적으로 등록하는 거랑 비슷한데요. 조금 몇 가지만 차이가 있습니다. 요 아래에서 전자책 등록, 여기를 등록할 땐 이렇게 창을 두 개를 띄워 놓으시면은 작업하기가 편해요. 자, 이렇게 창을 두 개로 작업 준비를 해 주시고요. 조금 더 키워 보겠습니다. 이렇게 이제 준비를 해 주시죠. 자, 전자책 제목 들어갑니다. 제목은 한글에 있는 거를 복사해서 붙여넣기. 부제목이죠. 부제목 복사해서 붙여넣기. 저자명. 저는 앞에 닉네임이랑 상호를 같이 보통 넣거든요. 100권작가 나연구소 우경하. 여기에 출판사명을 우리 출판사 이름으로 넣어주면 되겠죠. 출간 일자는 자동 설정되니까 놔두시면 되고요. 카테고리는 저는 보통 자기개발에서 성공학을 많이 체크합니다. 자, 전자책 소개는 우리 원고에 있는 프롤로그 들어가면 되겠죠. 프롤로그 그대로 복사해서 붙여넣기. 문단이 길잖아요. 문단 긴 것들은 이렇게 엔터 쳐서 라인을 중간 정도로 해서 정리해 주시면은 좋습니다. 네, 이렇게 넣으시고요. 저자 소개는 원고에 있는 지은이 소개 복사해서 넣어 주시고요. 자, 이렇게 하면은 1페이지 기본 정보가 완성이 되었죠. 다음은 다음 단계. 자, 여기에서 저는 파일을 PDF로 할 거기 때문에 PDF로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놓고 파일 선택해서 우리 책갈피 들어있는 파일이 있죠. 그거를 첨부해 줍니다. 바탕화면에 있는 전자책을 찾아서 등록을 해보겠습니다. 파일명에는 이렇게 책갈피라고 적어두면은 좋아요. 클릭하고 열기 하시면은 이렇게 위에 등록된 게 볼 수 있고요. 자, 밑에 보시면은 여기 ISBN 번호가 있죠. 여기 ISBN 번호를 여기 하이픈을 제외하고 넣어줘야 됩니다.
우리가 ISBN 번호는 지금 판권지에 받아 놓은 게 있죠. 복사해서 우선은 여기 ISBN 하이픈을 빼야 되기 때문에 이런 데 옮겨서 이거를 삭제해 주시고요. 주시고 요거를 복사해서 넣으면 되겠죠. 복사해서 붙여넣기. 그러면 이제 13자리 ISBN 번호가 들어갔습니다. 자, 다음 표지 파일 선택, 표지를 찾아서 이렇게 열기. 그러면 이제 표지가 들어간 것을 볼 수 있죠. 목차명은 일반적으로 등록하듯이 그대로 해주시면 됩니다. 지은이 소개가 2페이지이기 때문에 지은이 소개 화면을 좀 크게 할게요. 자, 페이지 번호 숫자 2 목차 추가 아래 생성이 되고요. 다음 프롤로그가 4페이지 있기 때문에 프롤로그라고 쓰고 4 목차 추가. 자, 다음 6페이지가 목차에 있죠. 목차라고 쓰고 6 목차 추가. 다음 1장, 1장은 7페이지 복사해서 목차명에 붙여넣기 7 목차 추가. 다음 2장은 12페이지 복사 붙여넣기 12 목차 추가. 다음 3장은 17페이지 복사해서 붙여넣기 17 목차 추가. 다음 22 목차 추가. 장 27, 33 목차 추가. 다음 에필로그까지만 하면 되죠. 에필로그는 37 목차 추가. 이렇게 전자책 PDF 책갈피 파일 등록, ISBN 번호 입력, 표지 추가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전자책 등록으로 들어갑니다.
자, 판매 신청을 해야겠죠. 여기 이제 카테고리와 ISBN은 자동으로 나오죠. 책 가격, 제 전자책 가격은 6,000원입니다. 6,000원으로 체크. 대여는 체크해 주시면 좋고요. 저는 5,000원에 7일로 하겠습니다. 미리 보기는 지은이, 프롤로그, 목차까지만 체크. 판매 제휴사는 당연히 전체. 판매 신청 완료. 확인. 자, 우리가 일반적으로 등록을 할 때는 ISBN 신청을 별도로 하잖아요. 하지만 이 책은 이미 ISBN이 받아진 상태이기 때문에 우리가 별도로 신청 절차와 1,000원을 결제할 필요가 없는 거죠. 요것만 인지해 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출판사를 가지신 분들이 직접 ISBN을 받은 후 유페이퍼에 등록하는 영상을 올려드렸습니다. 진행사항은 여기 지금 판매 대기에 가 있고요. 요게 이제 승인 나면은 정상적인 유통이 진행이 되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있고요. 1인 출판사 설립이나 전자책 출판에 관심 있는 분들은 제 블로그로 연락 주시면은 상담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